어, 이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어, 지, 지난 금요일 날에 이어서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고통을 아셨다. 그리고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계획을 말씀합니다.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이러이러이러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계획을 네가 좀 이루어야 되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소명을 주십니다. 이거 좀 해라. 그런데 오늘 모세 그거 좀 하라 그러니까 어, 모세가 뭐라고 말해요? 아, 내가 누구간데 일을 합니까? 우리하고 똑같아요. 아, 우리 뭐 하자면, 아, 우리 힘이 없어요. 뭐 할 줄도 몰라요. 뭐도 몰라요. 뭐도 몰라요. 이런단 말이에요. 모세도, 아, 나도 할 줄 몰라요. 그랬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마지막에 십이 절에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면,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힘없다 할 필요 없는 거예요. 누가 함께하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리고는 네가 여기서 나를 만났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여기 와서 하나님을 섬길 건데 그게 증거라. 꼭 그렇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본문말 이런 시작의 핵심이 뭔가? 핵심이 뭔가 하면 우리 출애굽기 이 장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곤욕으로 인하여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욕으로 인하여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한지라. 하나님이 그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사 이스라엘 자손을 건염하셨더라. 아멘. 여기서 뭐냐 하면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여기에서 이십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은 고역으로 인하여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라는 거예요. 어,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이런저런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막 나와서 탄식하고 부르짖고 기도하고 울고 하는 이게 뭐냐 하면 하나님의 축복이란 말. 이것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서 뭐 하셨더라?
기억하셨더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내가 가나안 땅 주겠다. 이스라엘 땅 내가 주겠다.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말씀, 이스라엘 백성 너 후손이 애굽에 가서 종살이를 사백 년 동안 하다가, 어, 하다가 나오게 해주겠다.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끊임없이 그 후손들을 축복해주고 애굽에서 나오게 해주겠다 그러고 가나안 땅에 복을 주시겠다 하셨던 그 약속들을 하나님이 기억하셨더라. 어떻게 기억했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가 우리 교회 이제 크지도 않고 오늘은 몇 명 나오지도 않았지만은 이 기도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열심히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 어, 어제 어, 저녁에 이제 어, 제가 알고 있는 음, 이 오산에 있는 목사님이 문자를 보냈어요. 뭐라고 문자를 보냈냐면 이렇게 문자를, 목사님, 우리 교회는 성도들이 한 사십 퍼센트 결석을 했어요. 그러면서 우리 교회는 어떠냐고. 또 어제 그리고 예배 마치고 집에 가면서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어떤 교회 예배 드린 영상을 보는데 교회가 텅, 그 이게 막 자리가 그러니까 이빨 한두 개 빠진 게 아니고 왕창 빠진 것처럼 드문드문 있는 거예요. 지금 그 벌써 뭐냐면 우리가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라에 이런 어려움이 있다든지 우리 삶에 어려움이 있으면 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부르짖어야 되는데 어제 우리 교회도 많이 빠졌잖아요. 그죠? 이게 벌써 조금만 그렇다 그러면 푹 빠지는 이게 아니고 어려우면 올수록 힘들면 할수록 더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해야 하나님이 도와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조금 힘들면 빠져나가고 이러면 저러고 자꾸 그렇게 하다가 보면 그러면 아무것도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가 없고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세상을 이기고 사단 마귀를 이기고 어려움을 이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을 하나님이 다 알고 있더라. 그래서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셔요. 우리 한번 칠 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정령히 보고 그들이 그 간역자로 인하여 부르짖음을 듣고 그 우고를 알고. 하나님이 보고 듣고 다 알고 계신다. 응? 보고 듣고 다 알고 계신다. 하나님이 우리, 우리도 이, 이, 뭐, 우리나라의 우한 코로나를 통해서 중국 이 폐렴 통해 가지고 백성, 우리, 우리 성도들 마음속에도 약간의 이런저런 뭐가 있는 염려와 걱정이 있는 것 하나님이 다 아신다. 할렐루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 하나님이 다 알고 있고 그 모습을 보고 있고 우리가 기도하고 찬송하고 하나님 도와달라는 소리를 하나님은 다 듣고 계신다. 그래서 팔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계획을 세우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가 하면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셔요. 한번 같이 읽습니다. 내가 내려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이르려 하노라. 하나님의 계획이 이제 내가 다 보고 듣고 알고 그 백성들이 부르짖으니까 내가 기도에 응답해 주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다. 근데 그 계획이 그냥 계획이 아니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서 그 핍박하고 박해하고 하는 것, 그 어려움에서 건져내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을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축복의 땅으로 내가 그들을 데려가겠다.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우리, 우리의 삶 속에 어려움을 다 이기고 믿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계획이 이런 좋은 계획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열심히 이렇게 달려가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모세를 부르시는 거예요. 모세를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모세를 이렇게 부르시는 거예요. 우리 한번 같이 구 절 십 절 같이 읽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게 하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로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이 그 계획을 가지고 이제 모세에게 소명을 주는 거예요. 사명을 주는 거예요. 너 가서 내 백성을 이끌어내서 애굽에서 끄집어내 가지고 이제는 이 여기에 인도하여 내라 라고 하고 하나님이 모세에게 사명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사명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모세는 애굽에서 나올 때 편하게 나온 게 아니고 살인하고 나왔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애굽 땅에 가면 안 된단 말이죠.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는 이 애굽 땅에서 나올 때 그냥 나온 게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이 그 못된 놈이 모세한테 고자질하고 바로한테 고자질하고 나쁜 짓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세가 쉽게 말하면 그 이스라엘 백성들 보고 싶겠어요? 안 보고 싶겠어요? 진짜 안 보고 싶을 것 같아, 내가 생각하니까. 아니, 내가 저들을 도와주려고 그랬는데 그 호의는 무시하고 그건 아, 나쁜 짓만 한단 말이에요. 세상에 나쁜 짓 하는 인간들 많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자기 능력도 그 많은 백성들 끄집어내기도 힘들고 하다못해서 한 명도 변화를 못 시켰잖아요. 그 이 나쁜 놈 그거 도와주려고 그러다가 애굽 사람 살인했는데 그 놈도 자기 편이 안 돼, 모세 편이 안 돼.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이 자기 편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단 말이에요. 안 된다고 생각이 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아, 내가 누군데 그거 합니까? 하나님 못합니까? 하나님이 사명을 주시는데도 모세는 못해요, 못해요, 못해요 한단 말이에요. 오늘은 우리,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다 우리가 판단을 해요. 이거는 안 돼요. 이거는 안 돼요. 이것도 안 돼요. 저것도 안 돼요. 이러면 이래서 안 돼요. 저거는 저래서 안 돼요. 오늘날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안 된다고 하고 우리의 삶에서 안 된다고 불평하면 될 게 뭐 있어요, 없어요? 될 게 하나도 없어요. 그것 그렇다고 얘기하면 제일 먼저 첫째로는 우리 여기 나오는 우리 새벽에 나오시는 성도들이 아이고 코로나가 그게 어디로 어떻게 튈지 누가 아냐고 하나도 못 나와요. 예? 그렇게 핑계대기 시작하면 우리 김성자 권사님은 동두천에서 여기까지 한 번도 못 와요. 응? 이것저것 다 이거는 안 돼요. 이거는 싫어해요. 이것도 안 좋아해요. 이러면 안 돼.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될 게 하나도 없어요. 음? 하다 못해가지고 뭐냐면 예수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을 다 만들어 놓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고 그 다음에 거기 에덴 동산에 축복의 땅을 만드셨는데 그걸 계획을 하실 때 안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계획을 하실 때 예수님이 안 돼요 그러면 아, 그걸 그렇게 만들어 놔둬요. 하나님 사단 마귀가 그 사람들을 그냥 두겠습니까? 시험 주고 나가뜨리고 결국 망하게 하고 그렇게 될 겁니다. 하나님 안 돼요. 그러면 창조도 안 되는 거죠. 예? 이것도 세상에 안 돼요 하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뭐 하면 동전의 양면성이잖아요. 된다 그러면 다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와서 그 어려움 가운데서 우리가 알잖아요. 어디 가서 복음을 전하고 어제 말씀을 들었잖아요. 그죠? 동네 동네 가가지고 병든 자를 다 치료하고 다 그래도 진짜 하나님의 사람, 예수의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도 뭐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 하시는 거예요. 그래도. 그랬더니 십자가의 구원을 통해서 우리까지 구원해 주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거는 안, 이거는 이래서 안 되고, 저거는 저래서 안 되고, 저거는 이제 자기 생각을 빼놓고 우리가 하나님의 생각을 집어넣어서 그 속에 하나님이 계시면 이런 문제가 있어도 되고, 저런 문제가 있어도 되고, 이런 고민이 있어도 되고, 저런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라는 그 믿음을 갖는 게 가장 중요한 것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은 광야에 나와서 가나안 땅 사십 년 동안 못 들어갔단 말이에요. 왜? 계속해서 안 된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안 된다 그러니까. 된다 그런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된다 그런 사람 딱 두 명. 갈렙과 여호수아밖에 없어요. 아론도 안 된다 그래요. 전부 안 된다 그래요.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나중에는 뭐냐면 모세가, 무슨 모세도 지쳐서 안 된다 그래요. 모세, 하나님, 모세가 하도 지치니까 안 된다 그러니까 모세도 하나님 나 죽여주십시오. 나 이 백성 데리고 도저히 가기가 어렵습니다. 모세도 안 된다 그런 거예요. 전부 다 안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 그래 알았다고. 쉽게 말 안 된다 그런 놈들 너들 전부 광야에서 죽어라. 무덤도 없이 죽어라 그냥. 그러니까 광야에서 다 죽는 거예요. 그냥 안 된다. 믿음 없으니까. 저와 여러분은 믿음 가지고 삽시다. 아멘. 믿음 가지고. 그 다음에는 그 후손들은 뭐라 그래요? 아, 안 된다 그러면 다 죽는구나, 광야에서. 하나님이 약속해 주셔도 안 된다 그러면 그 복을 안 주시는구나. 이걸 깨닫고 그 후손들 믿음을 이제 합시다, 합시다. 무조건 뭐 하자는 거예요? 하자는 거예요. 전부 하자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누구보다 못한데, 모세보다가도 못했는, 못한데, 그런데도 하나님이 능력을 부어, 갑자기나 부어줬단 말이에요. 인간적으로 보면 모세하고 여호수아는 너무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차이 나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모세에게 부었던 은혜를 갑절로 부어줘도 그래도 부족하단 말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합시다, 합시다. 또 그 다음에 여호수아가 실수를 해도 합시다, 합시다. 또 잘못을 해도 괜찮습니다, 합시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 들어가서 정복하고 가나안 땅의 주인으로 후손들에게 복을 물려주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부족하고 어렵고 힘들고 그렇지만은 우리 생각으로 그건 안 돼요. 우리 생각으로 이거는 안 돼요. 이기지 말고 믿음으로 하나님이 하니까 해봅시다. 합시다. 합시다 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 나는 못해요. 내가 그걸 어떻게 합니까? 나는 못해요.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아멘. 누구 함께 하셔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에게 말하는 하나님이 함께 하는 거야. 사람의 힘으로 하는 거 아니야. 인간의 힘으로 하는 거 아니야. 내가 너를 나무 막대기처럼 사용을 해서 내가 그 속에서 일하는 거야. 아론의 이 마른 지팡이에게 싹이 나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 하는 거지만 우리 너 인간들은 이 아론의 지팡이처럼 마른 막대기처럼 그렇지만 그것을 세워놓고 내가 일을 할 거니까 너는 그 자리에 서 있어. 하나님이 하신 일을 인정해라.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 모세처럼 이래서 안 돼요. 저래서 안 돼요. 이래서 힘들어요. 저래서 힘들어요 하면서 우리는 오늘까지 살아왔지만은 오늘부터 우리가 더 바꿔온 것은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까 이렇게 해서 되고 저렇게 해서 되고 이러니까 되고 저렇게니까 된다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할 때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나중에 이제 내일 본 말씀 나와요. 이렇게 모세가 안 된다 그래요. 근데 계속 모세가 안 된다 그러는 거예요. 계속 모세가 안 된다 그러는 거예요. 계속 모세가 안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냥 화를 막 내시는 거예요. 막 화를. 왜 모세가 안 돼? 자기 능력으로는 안 되거든요. 자기 능력으로는 이 광야에 나와 있는데 사십 년이 지나도 아직도 이드로의 종으로 산단 말이에요. 자기는 아무리 봐도 능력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안 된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뭐 하시는 거예요? 화를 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화나게 하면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가 없다라는 사실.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자기 생각 가지고 이거는 안 됩니다. 이것도 안 됩니다. 이것도 안 됩니다 하지 말고 하나님 내가 기도하니까 하나님 이루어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내가 믿, 믿으니까 하나님 일하시옵소서. 아멘. 이래서 힘들고 저래서 힘들고 그렇다 그러면 아무도 못해요. 이래서 힘들고 저래서 힘들다 그러면 사실은 뭐냐 하면 새벽 예배 나올 수 있는 사람들 아무도 없어요. 어, 저는 걱정이 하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 나는 신학교 일 학년 때 보니까 뭐냐면 제가 새벽 예배를 처음 나간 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새벽 예배 갔거든요. 제가 그때는 열두 시에 잠을 자든 어떤 때는 공부하다가 한 시에 잠을 자든, 그런데 정말로 그때 잠을 탁 자고 자잖아요. 그러면 와, 정말로 잠 잘 잤다고 기지개를 쫙 펴고 일어나요. 그러면 그때는 새벽 다섯 시가, 오늘도 우리 새벽 다섯 시 예배잖아요. 네 시 반에 딱 눈이 떠요. 그냥 네 시 반에, 그러니까 잠자는 시간 상관없어. 정말로 잠 잘 잤다고 기지개 쫙 펴고 눈 뜨면 내 시계 벨 울려놓지도 않아요. 근데 네 시 반이면 일어나요. 그래가지고 새벽 기도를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간 거예요. 하나님이 그냥 깨워주셔서 갔어요. 그렇게 새벽 기도를 깨워, 일어나서 깨워서 가니까 하나님께서 저를 살려주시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삼월 달부터 새벽 기도를 갔는데 한 달 새벽 기도를 가고요. 사월 달이 부활절이에요. 부활절 새벽에 비가 부슬, 사월, 사월 달 그 부활절 날 비가 왔어요. 밤에 부슬부슬부슬. 내가 연탄 가스 먹고 완전히 가버렸어요. 부활절 새벽에 연탄 가스를 마시고. 그래서 밤늦게까지 한 1시까지 이렇게 토요일 저녁에 공부를 하고 잠을 잤는데 새벽 네 시가 됐는데 일어, 아, 잘 잤다고 일어났는데 핑 하고 쓰러져 버린 거예요. 옛, 이게 옛날에는 이 그, 그 그릇 집어넣고 하는 이 장식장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반은 위로는 유리로 된 장식장이고 반은 미닫이로 된 장식장이잖아요. 그 중간에 턱이 있잖아요. 그걸 짚고 일어났는데 쿵 쓰러진 거예요. 그러면서 쿵 쓰러지면서 이 방문을, 미닫이 방문이니까 미닫이 방문을 열었어요. 그리고는 거기 푹 쓰러져 가지고 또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쓰러졌다가 또 일어나 가지고는 이 마, 거실 마루로 나와서 거실 새벽기도 가야 된다고 거실 이 미닫이 문을 열고는 그 바깥으로 떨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바깥으로 떨어지고 있으니까 또 거기서 한, 한 이십 분 정도 또 떨어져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산 거예요. 그 떨어지니까 비가 오니까 비가 얼굴에 두두두두둑 맞고 한 이십 분 지나니까 정신이 돌아온 거예요. 그래서 가만 그러다가 보니까 이제 방에 아, 문을 열고는 쿵 소리 나고, 또 한 번 문을 열고는 바, 바, 마당으로 떨어지는 소리 쿵 나고는 또 가만히 미닫이 문이 닫히고 뭐 이런 것도 없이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에서 잠자던 사람이 나온 거예요. 나와서 보니까 바깥에서 그 쓰러져 있거든요. 난리 난 거죠. 하나님, 그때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깨워 주시고 이렇게 세워 주시니까 살아난 거예요. 어, 아니었더라면 그때 열일곱 살 때 하늘나라에 갔을 거야 아마. 그, 그리고 나중에 이제 고삼이 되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신학교 가면서부터 새벽 예배를 다녔는데 지금부터, 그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하면 벌써 몇 년이냐 하면 거의 삼십칠 년, 삼십칠 년 이상을 새벽 예배 드렸는데 지금도 새벽 예배 세 시 반에 일어나는 게 힘들어요. 뭐가 걱정이냐면 은퇴하고 난 다음에 내가 정말로 새벽 예배 나올 수 있을까? 왜냐하면 저는 아침에 잘 못 일어나거든요. 삼십칠 년 내 인생 반 이상을 새벽 예배 이렇게 나오는데도 아직도 내 몸에 체질화가 잘 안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 하면 하나님의 은혜고 우리가 몸부림치고 안 된다 그러면 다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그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된다고 하고 새벽 예배하고 마음 정신 바짝 차리고 하니까 하나님이 이루어 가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는 같이 새벽 예배 일 년 내내 드리지만 제가 새벽 예배 일 년에 뭐 한두 번 잘 안 빠지잖아요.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안 된다 그러면 다 안 되는 것이고 된다 그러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가능하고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붙잡고 믿음으로 달려가는 우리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부르시고 소명을 주셔서 하고자 하십니다. 우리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모세 힘으로도 할 수 없지만은 하나님 믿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아멘하고 할 수 있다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할 수 있다고 믿음 가지고 갈 때 다 잘 되어짐을 믿습니다. 하나님 일하심을 믿습니다. 우리나라의 이 우한 코로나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의 의술이 많이 좋았, 좋고 또 음압시설이 잘 돼서 치료를 빨리빨리 잘할 수 있었는데 갑자기 하나님 아버지 이 코로나 질병이 증폭함으로 말미암아 병원 병원마다 음압시설이 꽉 차버렸습니다. 여기에 더 많이 생겨지면 이제는 음압시설을 충분히 환자들이 받지를 못해서 아버지 하나님 치료에도 어려움이 있고 그렇게 되어지면 또 아버지 하나님 이 사망자가 더 많이 늘어질 수도 있고 또 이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평균 한 일, 이 퍼센트의 사망률이 일어나는데 어쩌면 또 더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성도들 한국교회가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셔서 이것들이 빨리 정리되어지게 도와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부의 문재인 대통령이 정신 바짝 차리고 중국 모든 중국 입국인들 차단하고 중국에서 거쳐서 오는 외국인들도 차단하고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우리 백성들 살릴 수 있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대통령 되고 정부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모든 악한 자들을 멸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 대한민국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